먼저 키트입니다. 키트는 전설 등급 서포터 brawler로 종이 상자 가젯을 이용해 다양한 변수를 창출할 수 있고 특히 상대팀은 키트의 은신을 견제해야 하는 입장이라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또한 카운터 픽이 명확히 존재하지 않으며 모드를 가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쌔신과 서포터의 역할을 상황에 따라 모두 수행할 수 있고 하이퍼차지의 고점이 매우 높으며 너무나 좋은 성능으로 선pick, 후pick을 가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brawler입니다. 추천 세팅은 과잉 애착 스타파워, 종이 상자 가젯, 피해, 보호막 기어입니다. 다음은 코델리우스입니다. 코델리우스는 전설 등급 어쌔신 brawler로 기존에도 강하지만 콤보버섯 스타파워의 효과가 더해져 더욱 높아진 데미지와 다시 심기 가젯을 활용해 벽 너머의 적을 처치하거나 공격을 피하는 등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 특히 탱커와 어쌔신 brawler에게 강하게 나갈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며 궁극기를 사용해 우리 팀이 상대하기 힘든 brawler를 가두거나 위치를 옮겨 적을 암살하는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brawler입니다. 추천 세팅은 콤보버섯 스타파워, 다시 심기 가젯, 피해, 보호막 기어입니다. 카제는 울트라 전설 등급 어쌔신 brawler로 탱커를 상대할 때는 닌자 모드, 원거리 brawler를 상대할 때는 게이샤 모드로 변신의 상황에 맞게 대응을 할 수 있고 스트라이크 스팟과 궁극기를 활용한 순간적인 데미지가 굉장히 높으며 그림자 분신술 가젯의 은신 효과와 쿨 타임이 짧다는 점을 앞세워 여러 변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brawler이지만 숙련도를 높인다면 게임을 지배할 수 있는 압도적인 brawler입니다. 추천 세팅은 서비스 요금 스타파워, 그림자 분신술 가젯, 피해, 보호막 기어입니다. 올리는 신화 등급 탱커 brawler로 두 가젯 모두 성능이 좋아 상대편 조합이나 맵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가젯을 변경할 수 있고 상대방을 최면 상태로 만드는 방법이 다양해 전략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최근 출시된 하이퍼차지로 인해 궁극기의 이동거리와 범위가 대폭 증가하면서 게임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캐리 머신이 되어버렸습니다. 다양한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고 특히 바운티, 잼그랩, 녹아웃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추천 세팅은 레니게이드 스타파워, 컨트롤 킥 가젯, 피해, 보호막 기어입니다. 다음은 타라입니다. 타라는 신화 등급 데미지 딜러 brawler로 원거리 및 근거리 brawler 모두 상대하기 나쁘지 않고 현재 많이 나오는 어쌔신 brawler에게도 강하게 나갈 수 있으며 궁극기를 통해서 불리한 상대를 잡아내거나 게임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특히 그림자 소환 가젯을 사용해 부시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거나 단일 원거리 brawler를 상대로 쉽게 라인전을 이길 수 있고 하이퍼차지 궁극기를 사용해 맵의 지형지물을 모두 파괴할 수 있으며 범위가 넓어 하이퍼차지만 채운다면 3인 궁도 쉽게 할 수 있는 brawler입니다. 추천 세팅은 그림자 치유 스타파워, 그림자 소환 가젯, 피해, 보호막 기어입니다. 만약 타라를 부시가 많은 맵에서 사용한다면 속도, 시야 기어를 사용합니다. 릴리는 신화 등급 어쌔신 brawler로 증발 가젯을 통해 불리한 싸움에서 아무런 리스크 없이 적에게 접근할 수 있으며 다양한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고 상대방 입장에서는 릴리의 존재를 계속해서 의식하기에 심리적으로 큰 압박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하이퍼차지로 얻는 버프와 궁합이 좋고 하이퍼차지 궁극기는 절대적으로 유리한 1대1 상황을 만들어주며 녹아웃을 제외한 다른 모드에서 어느 순서에 픽을 해도 크게 부담없이 뽑을 수 있는 brawler입니다. 추천 세팅은 경계태세 스타파워, 증발 가젯, 피해, 보호막 기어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니입니다. 보니는 영웅 등급 저격수 brawler로 체급이 좋아 사거리가 짧더라도 높은 체력과 슈가러시 가젯을 활용해 강하게 나갈 수 있고 궁극기를 사용한 도주나 기습, 추격 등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궁극기의 충전율이 높아 하이퍼차지도 빠르게 순환시킬 수 있고 하이퍼차지 궁극기의 스턴과 순간적인 폭딜로 근접전에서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brawler입니다. 추천 세팅은 검은 화약 스타파워, 슈가러시 가젯, 특수 공격 충전, 보호막 기어입니다.
만약 자신의 팀이 선pick으로 먼저 brawler를 선택한다면 코델리우스를 ban하고 후pick인 경우에는 키트와 릴리를 우선적으로 ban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LCQ에 진출한 Terry 선수를 응원하는 댓글과 함께 hype를 누르시면 추첨을 통해 구독자 3분에게 브롤패스를 드립니다.